안녕하세요, 여러분. 힐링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혹시 요즘 공부나 일로 멘탈이 터져가고 있진 않나요? 번아웃으로 힘든 분들, 손! 저도 얼마 전까지 공부 스트레스로 진짜 멘붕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두 달 동안 해본 옴니핏 마인드 케어, 그 리얼 후기를 발표 영상으로 준비해봤어요. 이게 바로 구월 이십오일 마인드 케어 시작하기 전 제 상태예요. 학습 역량 일 차 측정 결과거든요. 종합평가는 우수로 나왔지만 세부적인 뇌파 안정도나 주의 집중도 그래프 보면 기복이 꽤 심하더라고요. 특히 제가 제일 궁금했던 스트레스 측정 결과예요. 먼저 구월 이십오일 제 스트레스 지수는 오십칠 점, 오십팔 점 등 오십 점대 후반으로 꽤 높게 나왔어요. 스트레스 저항도 역시 삼십오 점, 사십이 점으로 낮은 편이었죠. 그런데 마인드 케어를 꾸준히 한 뒤인 십일월 십팔일에는 스트레스 저항도가 오십팔 점까지 크게 올랐더라고요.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힘이 길러진 거죠. 우울 지수도 조금씩 긍정적으로 변화했고요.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우울 지수는 사십칠 점에서 오십 점으로 약간 올랐지만 두뇌 활성 지수는 오십이 점에서 삼십 점대로 크게 떨어졌어요. 항상 저를 괴롭혔던 무기력과 번아웃 지수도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보세요. 육십 점대였던 번아웃 지수가 사십구 점까지 떨어진 거 실화냐고요. 진짜 대박이죠? 그럼 제가 어떻게 이런 꿀팁을 발견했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옴니핏 마인드케어가 제공하는 힐링 콘텐츠 덕분이었어요. 매일 실천에 들어가기 전 이런 따뜻한 글들을 보면서 마음을 다잡았어요. 당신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문장이 특히 와닿았어요. 이건 제 마인드 케어 실천 기록표예요. 매일 십 분에서 십오 분 하루를 돌아보며 저만의 힐링 시간을 가졌어요. 일 일째는 피로와 스트레스 감소를 위해 고요한 내면의 이야기를 들었고 일 일째는 피로와 스트레스 감소를 위해 고요한 내면의 이야기를 들었고 불안감이 찾아왔던 오 일째는 너의 소중한 시절을 들으며 감정을 조절했고요. 그리고 두 달 후 대망의 이 차 측정 결과입니다. 일 차 측정 때와 비교해보세요. 불안정했던 뇌파와 주의 집중도 그래프가 전반적으로 훨씬 안정된 모습이죠. 종합평가 우수가 더 단단하게 느껴졌어요. 데이터뿐만 아니라 실제로 제 감정에도 큰 변화가 있었어요. 마인드 케어 실천 전에는 학업 스트레스로 늘 피로하고 마음이 조급했거든요. 하지만 실천 후에는 호흡이 안정되고 긴장이 완화되었어요. 복잡했던 머릿속이 정리되면서 차분함과 여유가 생겼고 정서적 안정감을 느끼게 되었죠. 이번 경험을 통해 단순히 감정을 무시하고 공부만 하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오히려 불안하거나 초조할 때 잠시 멈춰서 호흡하며 마음을 알아차리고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더라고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공부 효율도 높여주고 하루를 건강하게 마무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혹시 저와 같은 고민 있으시다면 옴니핏 마인드 케어로 하루 십오 분만 투자해보세요. 진짜 강추드려요. 혹시 저처럼 멘탈 케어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진심으로 옴니핏 마인드 케어 추천드려요. 하루 십오 분이면 충분하답니다. 오늘 제 솔직한 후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래요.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